오늘은 8월 17일, 지금 거의 자정이 다 된 시간. 이렇게 성탄이 태어나기 전에 성탄이 만지면 뱃속에 있는 성탄이가 움직여. 어이구, 움직인다. 어이구, 움직인다. 보인다. 성탄이가 이렇게 발로 차는 것도 느껴지고 해. 건강한 것 같아, 성탄이가.
응.
<clears throat>
성탄이 발이 어딘지 등이 어딘지 엉덩이가 어딘지도 다 만져줘.
응. 응? 발 어디 갔지? 여기 엉덩이, 여기가, 어이구. 어이구, 봐봐, 움직여. 아빠 퇴근하고 엄마랑 같이 쉬고 있어. 오늘 오전에 엄마랑 아빠랑 그 피칵 센터 가서 midwife 보면서 성탄이 잘 있나 확인했어. 잘 있대. 자, 엄마.
안녕, 성탄이. 아, 이제 곧 만나겠네. <laughs> 엄마랑 아빠가 성탄이 옷도 많이 준비하고 장난감도 많이 준비했어.
<laughs> 아빠도 나와야겠다.
<laughs>
잠깐만.
응. 오이?
어. <clears throat> 아이씨, 왜 이렇게 추레하냐. 자, 봐봐.
성탄이, 사랑해.
사랑해. 잘 크고 있지? <clears throat> 엄마가 오늘은 우리가 낮에 베트남 쌀국수 먹고 저녁 때 아빠는 일하고 엄마는 양고기를 구워 먹었지.
성탄이 좋은 거 많이 먹고 많이 커라. 안녕.
잘 자.
굿나잇.